이제 중학교 삼 학년 어, 문법 아이템 중에 좀 어려운 파트, 가정법 과거, 이제 고등학교는 가정법 과거 완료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가정법이라는 게 뭐냐? 가정이라는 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로 말하고 싶다. 그지? 현재 처한 상황을 반대로 얘기할 때. 그러니까 현재, 현재는 내가 사람이야. 근데 내가 새라면, 그 if를 넣어놓고 새라면 어떻게 사람이 새가 돼? 그치? 반대로 말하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는 현재 시점에서 바라본 거고, 새라면은 어, 뭐 반대로 현재, 현재랑 얼토당토한 반대, 뭐 소망이나 희망, 가능성이 없는 상상 같은 거를 쓰기 때문에 여기는 과거로 써라. 그런데 특히 비동사가 나타나면 그거는 was가 아니라 were로만 써라. 이런 규칙인 거야. 알겠죠? 그럼 만약에 현재 사실 반대가 아닌 일반적인 가정은 어떻게 쓰느냐? If, 이거 조건절이라고 우리가 바라는, 네가 여기 오면 나는 너한테 밥을 살 거야. 이런 조건절에 관, 관, 관계된 것들은 현재 사실을 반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요거 같은 if를 썼다고 해서, 어? if를 썼다고 해서 같은 것이 아닌 거를 어, 아주 어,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파, 파트입니다. If I had wings, 날개가, 사람이 어떻게 날개가 있을 수 있어? 날개가 있다면, 그렇다면 어, 현재 사실을 반대로 쓴 거니까 상상이나 희망, 강한 희망 같은 거, 난 날 수 있을 건데, 날아갈 텐데. 그러니까 will fly라고 쓰지 않는다. I would fly. If Amy were here, she could help me. 에이미가 여기 있다면. 자, 이런, 이런 거는 여기 봐봐요. 자, 에이미가 as she's not here, she can't help me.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거를 직설이라고 그래. 직설. 가정이 아니라 직접 표현한 직설이라고 하는데, 그것 몰라도 일단 의미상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as if는 마치 뭐뭐이듯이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I felt as if I were in a movie Finding Nemo. 어, 무, 니모를 찾아서의 영화 속처럼 느꼈다. 내가 거기 영화 속에 있는 것처럼 느꼈다. 자, I니까 was를 쓰면 안 된다.
Were, were, were 이렇게 쓰는 걸로 통일합니다. 비동사인 경우 이렇게 해라. 꼼꼼하게 다 읽어보고, 자, 이 가정법을 직설로 직접 표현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 건지. 그 다음에 as if는 마치 뭐뭐인 듯이, 마치 she talks as if she were a teacher. 그러니까 여기서 봐도 자, 여긴 현재를 쓰고 여긴 과거를 썼어. 그럼 여기가 뭐가 이상하지? 어떤 이상한 점이 있어? 만약에 일반적인 저 조건문이었다면 was를 썼겠지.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는 가정했다는 얘기야. 그치? 사실상 그녀는 선생님이 아니다. 자, I wish 가정법. 요것도 아주 많이 나오는 아이템들이에요. I wish 가정법. 어, 뭐 회화 문장에서도 항상 두, 등장하는 최고 최빈도 어휘에 다, 아, 상응하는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들이죠. I wish. I wish I knew. I know라고 쓰지 않는다. Some fact I don't know its phone number. 자, 만약 내가 영국인이라면 영국인이라면 영어를 잘할 텐데. 그러니까 그랬다면 현재 사실을 반대로 얘기하고 싶다는 거니까. 그치? 영국인이 아닌데 아니라 잘할 수 없어 이런 소리인데 I were, I could speak 이렇게 쓰면 되겠지. If I were British, I could speak English well. As I am not British, I cannot can speak English well. 이렇게 I can speak English, speak English well 이라는 표현이 가정이죠. 두 번째 파트는 육 과에서 관계대명사라는 걸 배웠어요. 관계대명사는 주격, 뭐 목적격, 소유격, 그 다음에 선행사를 포함한 what 등등이 있는데 이거는 어, 선생님 유튜브에 structure, structure 오에 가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쭉 연습 문제들이 나와요. 거기에 주격, 목적격, 소유격에 대한 문제들을 한 수십 개씩 달아놨어요. 그걸 보고 어, 판단해 보기 바랍니다. 자, 문제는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면 주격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 who도 있고요, which도 있고 뭐 that도 있다. 이랬을 경우에 여기에다가 이제 비동사가 오면 일반적으로 얘를 who나 which나 어, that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주어라고 생각해봐. 주어와 비동사가 있는데 비동사 뒤에는 보충어가 있지. 보어가 온단 말이. 보어는 일 번 형용사, 이 번 현재 분사, 즉 ing, 삼 번 과거 분사 피피. 이게 오게 돼 있어. 이걸 주목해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요거가 오는 일반적인 문장 안에 얘들 봐봐요. 주어와 비동사를 생략하고 나머지 남은 것으로 이렇게 꾸며준다. 선행사를 수식하는 수식어가 돼버려요. 관계대명사 문장에서 수식어 구가 돼버리는 거야. 덩어리만 남는 called, 뭐 holding a book 이런 식으로 형용사로 그 문장이 형용사로 다 좌천돼 버리는 거야. 그걸 생략한다 그래. 비동사, 관계대명사 생략했을 때. 그럼 생략이라는 말이 나오면 질문거리는 뭐겠어요? 퀴즈는. 생략 불가한 거는 뭐야? 이걸 두 개 비교해서 개념 정리를 해놓으라는 얘기겠지. 그치? 생략 불가한 건 뭐고 생략 가능한 상황은 어떤 거냐. 이것만 핵심적으로 잡아놓으면 관계대명사를 푸는데 큰 지장이 없어요. The man who was sitting next to me. This is the man. 수식. 선생님 이렇게 표시하는 거 수식이라고 그랬죠. 수동적인 거, 능동적인 거, 비동사 생략하고 일반 형용사. 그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하는 거 알고 있죠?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이고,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 불가 이렇게 되겠지. 왜? 비동사랑 섞어야 생략이 간다. 왜? 그 뒤쪽은 형용사가 돼버리니까. 이유는 그거예요. 수식어가 만들어지니까. 문장이 줄어들어서, 계속 강조합니다. 문장이 줄어들어서 형용사 구가 된다.
자, 여기도 보면 어법상 바르게 고치면 자, 답은 sitting인데 이렇게 보지 말고 여기 봐봐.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서로 중첩이 되어 있다면 무언가는 틀린 거예요. 그치? 한 문장에는 하나의 동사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girl who sits on the bench라고 쓰던가 아니면 who is sitting이라고 쓰든가. 그러면 이 who와 비동사를 생략해 버리면 sitting만 남잖아. 그러니까 여기 자리는 뭐야? sitting이 되겠네. 됐지? scarf는 말이야. scarf는 which잖아요. which 과거니까 was, 이게 과거니까 was made in France. 이렇게 쓰면 요만큼을 생략하고 나면 얘는 make가 아니라 made 이렇게 써요. I bought a scarf made in France. 이게 될 거고 다음에 letters. I got some letters which which were 과거형이니까 was가 저 are가 아니라 were죠. Were written in English. 그러니까 which were 얘는 이렇게 생략. The boy play soccer is my younger brother. The boy is 동사가 두 개가 겹쳤다. 말도 안 되죠. Boy plays가 되면 plays고 who who나 that plays soccer 이렇게 쓰던가 혹은 who is playing 써주고 여기서 이 두 개를 주격이 되면 생략할 수 있다니까 playing으로 바꿔야 되고 단계가 있어 이렇게. 그지? 일반 동사를 쓰거나 만약에 일반 동사 쓰게 되면 여기처럼 이게 다 살아나서 그 뭐야 얘를 생략할 수 없죠. 주격을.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를 생략한다면 뒤에 모양은 playing이 돼서 여기 자리를 차지해야 생략이 됐다라고 보는 거지. 논리가 그래야 맞죠. Which was, who is. 사 번은 왜 이렇게 다 연습하냐면 이 단계를 밟아서 얘를 쳐다보는 것과 그냥 ing나 ed를 그냥 찍어버리면 어떨 때는 ing를 쓰고 어떨 때는 ed 분사를 쓰고 중구난방으로 지금 어, 관계대명사 생략을 바라볼 거라고. 이러면 개념 정립이 안 되고 계속 문장을 외워야 되고 그 경우의 수가 나올 때마다 어때요? 계속 틀릴 가능성을 안고 어, 수류탄을 안고 그 집에 돌아가는 그런 격이잖아. 그러니까 명확하게 구별해야지. 그래서 연습하는 거야. 자, I met an actor. Name이라고 그랬어요. 톰 크루즈라고 불리우는 거죠. 이름 지어진 거죠. Named. Named인데 who was named Tom Cruise. 자, name이란 말은 누군가가 주어가 name 했다, 이름을 만들었다. 어떤 사람에게 톰 크루즈의 어떤 사람에게 톰 크루즈라고 이름을 불렀다, 이름 지어줬다 이런 거지. 이름을 불러줬다. 그래서 생겨먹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 나와 있는 것들 다 생략 가능했더니까 named가 되고, 자, 밑줄 친 부분 생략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나는 기능적으로 이렇게 만들고 ing가 붙을지 ing가 붙을지 피피가 될지는 선행사와 동사의 관계에 의해서 지금 어, 관계에 의해서 논리적으로 판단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생략할 수 없죠. 없죠. Suit his personality perfectly. 딱 맞아 떨어진다. suit이라는 건 적합하다는 거니까. 그의 개성에 personality, 인성. 어, 그는 그의, 그의 일을 즐겼어. 어떤 일? 그의 personality를 완벽하게 맞추는 일에 personality, 인성, 개성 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He invented the machine which could cook. 자, 주어니까 생략할 수 없고요. This is a basket which I made in France. 자, 바스켓인데 내가 만든. 자, 목적어 있잖아요. 목적격은 어떻게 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 사 번. 참 이게 선생님 나 이거 개념이 잘 안 서요. 그런 사람은 관계대명사 파트 어딜 가면 되냐면 어, structure 문장 만들기 structure 육 장, 칠 장 가면 관계대명사의 생략까지 다 나와 있어요. But a book which cost, 주어니까 생략할 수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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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